본 영상은 대한민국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바다소리 펜션 정보입니다. 바다가 눈앞 바로 코앞에서 view가 아주 좋습니다. 펜션명 바다소리, 주소 경북 강구면 삼사리 백구십육 다시 이 번지, 핸드폰 공일공 구일칠칠 공육오일. 본 영상은 펜션 대표 친절하고 view가 좋아 혼자 보기 아까워 영상을 공유하고 싶어 편집했습니다.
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 가득
야경입니다. 바로 앞이 바다입니다. 코앞에서 촬영했습니다.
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 다 돌아앉았네.
일 층 호실별 내부를 보시겠습니다.
자, 떠나자 동해바다로.
바로 코앞이 바다입니다.
삼등 삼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
백이 호입니다. 육 인실.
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나면 잊혀지지만
백삼 호입니다. 이 인실.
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.
이 층 이백삼 호입니다. 사 인실.
떠나자 동해바다로 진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.
이백이 호는 촬영을 못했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